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내동 나운신궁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점상 위에 뭐가 있네요?
네. 어, 요즘 정말 힘드신 분들 정말 많으세요. 정말 많으셔서 상담을 오셔서도 우시는 분도 많고 또 전화로 하소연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어, 전화로 하소연하시는 분들은 제가 얼굴을 볼 수가 없으니 뭐 어떻게 해드릴 시-, 수도 없고, 또 찾아오셔서 너무너무 힘드신 분들은 많이들 우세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하다가 저희 전안에 좀 뭐가 없을까 이렇게 여쭤봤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방법은 예전서부터도 많이 내려오는 비법입니다. 비법인데 단 이제 이 비법을 그 본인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냐, 거기에 이제 조금 운이 더 오고 안 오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여기 검정 콩, 네, 이제 제가 여기 이 한 봉지를 만들었다가 이제 요만큼 남았어요. <laughs> 콩 있고요. 그 다음에 콩, 수수, 보리, 어, 쌀, 조가 있습니다. 네, 요거를 방법은 간단해요. 이걸, 이걸 섞어서 여기 저기 사기 그릇, 꼭 사기 그릇, 흰 그릇은 저는 선-, 선호합니다. 그리고 저희 할머니가 항상 흰 그릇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거기에다 이제 이렇게 담으시면 토, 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기가 더 상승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음,
그래서 색깔 있는 거는 좀 피해 주시고, 될 수 있으면 흰 사기 그릇, 요만 종지 이제 요런데 여러, 여기에다가 가득 담으세요.
음,
그냥 섞어서 뜩 가득 담으셔서, 자, 이거를 어디다 두시냐면은 들어오는 현관 입구, 현관 입구 보이는데, 자, 오른쪽. 근데 아, 저희 집은요 비좁아서 오른쪽도 없고 뭐가 없어요. 그러면 굳이 이제 신발장 안에 두셔도 되기는 하나, 요, 이제 요거는 꼭 보이는 곳에다가 좀 말 그대로 신주단지 모시듯이 뭐 단이면 단, 아니면 이 받침대 요렇게 좀 올려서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요렇게 두시고, 또 하나 이제 요 똑같이 해서 주방 쪽, 주방에도 요거를 하나 두셔요. 두시고 좀 밤낮으로 금전은 좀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조항할머니, 금전은 좀 풀어주세요. 저희 집 좀 도와주세요. 저희 집 좀 순환시켜주세요. 요렇게 비시고, 그 다음에 이제 현관 들어올 때도 이걸 보면 항상 마음속으로라도 저희 금전은 좀 풀어주세요, 이렇게 항상 비시고요. 근데 이거를 그냥 여기 사다가 요렇게 해서 현관에 두는 게 아닙니다. 자, 저는 여기 전안에서 제가 빌었어요.
음.
여기, 여기 아, 너무 불쌍하신 분들, 좀 어려우신 분들 너무 많아서 많이 오셔서 요걸 요렇게 해서 현관에 두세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집에 두세요. 해서 제가 이제 요, 이거는 전안에서 빌고 기도를 드린 이 오곡입니다. 그리고 일반 분들은 그냥 오곡을 사셔서 그냥 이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음.
그리고 가까운 절이나 여기 가셔서 일단 부처님 전에 물 생수라도 하나 올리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우리 집에 이제 올릴 만큼의 조금 올려서 거기서 절이라도 절이라도 재보면서 부처님 좀 도와주세요.
음.
아니면 산신각에 가서 올려놓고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제가 이걸 가지고 우리 집에 가서 애들이랑 좀 잘 살게 좀 도와주세요. 제 정말 우리 집 운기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빌고 이걸 가지고 가셔서 이렇게 담으셔서 현관이나 주방에 두시면 되십니다.
음.
근데 선생님 저희는 전부 절을 못 가요 이러시잖아요. 그것도 정성이세요.
음.
하다못해 진짜 여기 뭐 서울 시내 근교는 버스만 타고 가도 절은 많습니다.
그쵸. 시내에 있는 절이 많이 있죠.
근데 정, 그렇죠. 정성이고 마음입니다. 그리고 대웅전 들어가셔서도 그렇고 산신각, 산신각 예를 들면 칠성각이라도 들어가셔서도 그렇고 그냥 요것만 달랑 올리고 이거 복 주세요 그러면 안 주셔요. 항상 내 마음 정성, 예를 들어서 생수라도 꼭 한 병 올리시고, 자 보시라도 얼마 조금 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이라도 보시하시고 저 여기 좀 복 좀 담아 가겠습니다. 여기 오곡에 복을 주세요. 이렇게 빌고 가져가셔서 집에다가 이렇게 해 두시면은 운은 옵니다. 그리고 금전운도 순환되고 또 집에 막혔던 운도 하나하나 조금 조금 열리게 되는 그런 길이 열립니다.
음.
그리고 이제 선생님 요거는 뭐 다 했는데 어떻게 해요? 이러잖아요. 그러면 현관에, 현관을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먼지가 많이 앉죠. 그러면 저는 이거를 뭐 한 달, 두 달, 석 달 안에 이렇게 갈아주세요 해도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저희 신도님들은 자, 삼 개월 후에 다시 받으러 오세요. 제가 얘기를 해요.
음.
그리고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은 뭐 한 달 있다가 이거 갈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그냥 깨끗하게 씻어서 밥에 넣어서 드세요.
음.
우리가 복을 바랬던 물, 복을 바랬던 오곡이기 때문에 그냥 먼지 있다고 해서 버리면 그 복도 같이 달아나게 됩니다.
음.
그러니 깨끗이 씻어서 밥에 넣어서 드셔요. 그러면 더 좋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선생님 알려주신 것 중에 몇 가지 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일단 사기 그릇이라고 하셨는데 요즘은 자취하는 젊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사기 그릇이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하얀색, 이게 사기 그릇이 아닌 다른 그릇이어도 괜찮나요?
하얀 다른 그릇은 뭐 플라스틱 그릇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지가 않고요. 왜 제가 사기 그릇을 쓰라 그러면 사기는 무엇으로 만들었나요?
흙?
흙이죠.
네.
불도 들어가죠.
음.
그리고 또 뭐가 들어? 정성이 들어가요. 직접 구워야 되니까.
음.
그래서 흙으로 불로 다 소멸도 되고 복도 주고 다 닦아준다.
음.
그래서 사기 그릇, 흰 사기 그릇 이렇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자취생 물론 이제 힘들어요 이러시는 분들도 계셔요.
음.
저희 좋아하는 백화점 있잖아요. 다이소.
네.
예, <laughs> 그것도 있고 집에 주부들이시라면은 흰 이런 종지 하나 없는 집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럼 또 하나 궁금한 게 하얀색 자기 말고 청색, 청자 자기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왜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청자는 좀 뭐라 그럴까, 아무래도 보기에는 좀 고가예요. 저희가 볼 때.
음.
그리고 또 청자는 정말 진짜 청자가 효과가 나지 가짜 청자는 효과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무난하니 흰색은 모든 걸 천운, 하늘에서 내려온 그렇게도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또 칠성, 칠성도 하얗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흰 걸, 흰 색깔 이렇게 선호합니다.
음.
또 하나, 그 부처님 전에 올라가실 때, 절에 가실 때, 아, 난 복 많이 받으려서 가득 가지고 가시잖아요.
네.
그건 안 되세요. 내가 딱 쓸 만큼, 내 집에 딱 둘 만큼 딱 그렇게 하셔야 되십니다.
네. 네, 오늘은 집안의 재물운이 순환되는 어, 비법에 대해서 하나 알려주셨는데요. 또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그리고 자기가 간절한 만큼 어느 정도의 정성도 빌어야 되는 알맞은 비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